가브리엘 코코 샤넬. 샤넬은 1883년 프랑스 남서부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어머니와 사별하고 아버지에 의해 보육원에 맡겨졌다. 보육원 시절 직업교육의 일환으로 바느질을 배웠고 이렇게 습득한 바느질 기술은 훗날 샤넬이 패션업을 시작해 그녀의 패션 감각을 구체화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 샤넬은 나중에 보육원을 나와 술집에서 노래를 부르게 된다. 그녀의 이러한 불우한 성장 과정과 틀에 매인 교육의 부재는 그녀가 기존의 관습을 깨고 시대적 변화의 흐름에 맞는 새로운 스타일을 제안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다. 샤넬은 가수 시절 재력가를 만나 그의 내연녀가 되고 그의 재정적 후원으로 1910년 모자 가게를 열게 된다. 샤넬은 이 모자 가게를 시작한 후 1913년 그녀의 두 번째 애인의 도움으로 모자와 함께 단순한 스포츠웨어를 취급하는 상점을 연다. 보잘것없는 소재를 이용해 실험 정신을 보여주었고 스웨터나 세일러 블라우스와 같은 편안한 의상을 디자인하기 시작하였다. 샤넬은 1918년 파리의 캉봉거리에 매장을 열었다. 그녀는 산업 발달에 의한 기능성의 중요성 부각은 물론 여성의 학력 향상, 직업 여성 수와 경제력 증가, 여성의 스포츠 참여 기회 확대 등으로 나타나는 여성 라이프스타일의 모던한 변화를 읽어내어 장식성을 배제한 활동적인 의상을 제안하였다. 기능성을 위해 팔의 움직임이 자유롭도록 소매의 편안함에 주의를 기울였고 걸음걸이가 자유롭도록 종아리가 드러날 정도로 짧게 디자인하였다. 샤넬의 디자인은 상당한 인기를 끌었고 1920년대 중반에 그녀는 이미 유명 디자이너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다. 또한 리틀 블랙 드레스로 대표되는 샤넬의 단순하고 기능적인 디자인은 복제가 쉬워 다양한 가격대에서 그에 맞는 다양한 소재로 생산되었다. 특히 미국에서 샤넬 디자인의 복제가 성행하였는데 샤넬은 이를 꺼리지 않고 본인 디자인의 가치를 인정받은 결과로 생각하였다. 샤넬 디자인 복제의 성행은 샤넬 디자인의 홍보 효과로 작용함과 동시에 오리지널 샤넬 상품의 희소성을 높여주는 결과를 낳았다.
샤넬의 의상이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이유는 사교계의 중심에 있던 샤넬 스스로가 모던한 여성의 전형적 모델로 자신의 디자인을 홍보한 데에 있다. 샤넬은 직업 여성으로 상당한 명성과 부를 축적하였을 뿐 아니라 상류층 인사와 예술가들과 교류하면서 사회적 선망의 대상으로 자리하였다. 샤넬은 항상 자신이 디자인한 의상과 액세서리를 착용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등장했고, 이 상품들을 조합하여 탄생할 수 있는 바람직한 스타일의 예를 보여주면서 수요를 창출해냈다. 디자인 하우스는 1983년 이후 샤넬 본래의 스타일에 새로운 요소와 끊임없는 변화를 거듭하고 있다.